안녕하세요.
아, 지금은 아침 일곱 시가 다 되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트레일 러닝 하러 왔어요. 바람도 불고 날도 흐리고 장마철이라 비가 언제 올지 모르는 날씨겠지만 아무튼 아침 일곱 시.
아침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야옹.
제가 훈련용으로 신는 신발은 미즈노 웨이브 다이치 세븐이란 모델이고요. 미쉐린 outsole이라 그립력도 좋고 발도 편안하게 잘 감싸줍니다. 무엇보다도 가격이 좀 저렴해서 가성비 트런화로 추천합니다.
오, 예쁘다. 출발! <laughs>
오늘의 코스는 총 거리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획득고도 약 사백삼십 미터로 영종도에 있는 백운산을 팔자 모양으로 도는 코스입니다. 앞에 계신 두 분은 저희 크루의 대표 산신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각종 트런대회 경험도 많으시고요. 출중한 실력을 바탕으로 초보자 트레이닝에 애써주시는 아주 감사한 분들입니다. 대회가 있을 때면 본인 기록보다는 페이스메이커를 자처해서 초보자도 완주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도 해요. 본격 트런 전에 꼼꼼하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운동 전에 부상 방지를 위해 스트레칭은 필수죠.
그래도 아침이라고 빨리 안 달리시는군요. <laughs>
아, 뒤에 분들, 처음, 처음 오신 분들 있으니까.
맞아요.
오늘은 트레일 러닝이 처음이신 분도 함께하기 때문에 천천히 시작합니다.
어.
여기서 잠깐! 혹시 러너스 루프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거. 음, 아, 이게 러너스 루프라고 해요?
네.
러너스 루프란 뒤꿈치를 고정해 발이 앞으로 미끄러지는 걸 방지하고 안정적으로 발을 감싸주는
이게 빠지게.
트레일 러닝 처음 오면
신발끈 묶는 방법입니다.
나 그래서 그거, 그거 안 풀르고 있어.
제일 중요한 거 안 했어.
아직까지 맨날 그, 그대로.
여기다가.
신발끈을 단단히 묶고 고각 오르막은 뛰지 않고 걸어서 올라갑니다.
아, 뛰지 않고 걸어도 숨이 차네요. <laughs>
대회 때 이렇게 가야 돼요.
네.
이렇게 가가지고
음.
다리 털리면 내리막을 못 내려가거든요.
그쵸, 그쵸.
이렇게 떠서 이렇게.
음.
사진 찍는다니까. 네.
오.
트레일러닝, 마라톤보다 재밌고 등산보다 역동적이다, 이런 말이 있죠. 포장된 도로를 달리는 로드러닝은 도심을 달리는 즐거움도 있지만 여름이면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열기와 시끄러운 도시 소음으로 운동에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트레일러닝은 흙길과 나무숲을 달리며 자연 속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새소리와 나뭇잎이 바람에 스치는 소리, 축축한 흙 냄새와 때때로 느껴지는 꽃향기, 스치며 느끼는 풀과 나무의 다양한 질감, 초록의 숲과 정상에서 느끼는 탁 트인 하늘 풍경까지 다양한 감각에 기분 좋은 자극을 느끼며 달리는 기분은 정말 짜릿합니다. 하지만 긴 오르막을 만나 심박과 다리가 터질 듯 올라가야 할 때나 급경사에 내리막이 나타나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긴장하며 떨면서 내려올 때는 제 한계를 마주하기도 하죠. 물론 저는 아직까지 트런을 제대로 입문하지 못한 초초초 트린이지만 장거리 트레일 러닝을 한다면 훨씬 더 극한의 경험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안전사고에 대한 필수 장비도 꼭 필요하고요. 뭐 이런 저런 걸 다 떠나서 산에서 뛰는 재미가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아, 진짜.
화이팅!
네. 잘한다, 잘한다. 하나. 네, 정상 다 왔으니까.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부님의 얘기에 힘을 내서 달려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죠, 여러분? 산에서 다 왔다는 말, 아주 대표적인 거짓말이라는 거. <laughs> 산을 오르락 내리락 달리는 기분. 이건 산을 뛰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이팅!
정상에 올라왔으니 단체 사진은 빠질 수가 없죠. 저희 크루 공식 포토그래퍼 진성님이 사진을 챙깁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유.
내려갑시다.
땡기면 돼. 이게.
너무 루즈하게 하는 거야.
음. 아, 됐다, 됐다.
이게 땡겨야, 땡겨야 돼. 결국은
아, 저기.
이거 잊어먹으면
근데 이거 뒤로, 뒤로 하는 게 편해.
음, 이렇게 딱 걸면 안 빠질 거야.
하나, 하나 잊어먹으면 새로 사야 되잖아.
아, 어, 그러니까.
안 빠져, 안 빠져.
얼마나 비싼데.
아니, 나중에 베스트 사면 되지.
<laughs> 잃어버리면 안 돼.
있어, 있.
어, 십오도 사야지.
있어, 있어.
있어. 어, 다 있네.
다 있으시네.
어, 다 있어.
<laughs> 다 있어.
보약지 다 있어.
<laughs> 없는 게 없어.
바로, 바로 몽블랑 가도 돼.
<laughs> 몽블랑.
장비는 그냥 프로 선수야.
원래 선장비 후실력입니다. <laughs> 후,
확실히 여자들이 내리막을 잘 못해. 무서우면 버려야 되는데.
후, 맞아, 무서워. 아.
응? 앞꿈치부터 착지하고 무게중심을 너무 이렇게 뒤로 하면 이게 오히려 더 넘어요.
내리막을 어려워하는 트런 초보자를 위한 꿀팁!
뒤로.
첫째, 앞꿈치로 착지하고 무게중심은 살짝 앞으로.
신발을 밀어요. 자, 앞꿈치부터 착지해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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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그 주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 지금 오늘 초보자 제일 쉬운 보폭을 넓게 잡으면 좋겠지만 이건 잘 뛰는 사람이
둘째, 보폭은 너무 넓지 않게 잔발로 노면을 살피며 내려옵니다.
처음에는 보폭을 좁게 잡고 잔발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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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노면을 보면서 중심 잡으면서 내려. 중심 잡으면서.
셋째, 양팔을 살짝 벌려주면 무게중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잘 뛰시네. 어, 와, 예전보다 정말 좋아. 어, 와, 예전보다 정말 좋아졌네.
어, 잘 내려가네.
잘 내려오시네. 아, 긴 거리를 가기가 힘들다. 그러면
내리막이 좀 익숙해졌다면 몸에 리듬을 실어 타닥 타닥 내려오면 더욱 좋습니다.
중심 잡고, 어, 이분 잘하고 있어, 지금.
<laughs>
굉장히 부드럽게 내려가요.
어,
좋네.
어.
단발로.
응.
트런 초보자들은
안, 안전,
처음에, 처음에는 이렇게 해야지 안
욕심을
안전성이,
다쳐요.
부리지 말고
안전성이 있어.
음.
보폭을 넓지 않게 좁게 내려와야 안정성이 좋다고 합니다. 내리막 주법 레슨을 받았으니 배운 내용을 연습하며 내려가 볼게요. 하지만 머리가 안다고 몸이 바로 따라주진 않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이런 길 뛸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하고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내리막 빨리 극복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편한 길로.
아, 마음 안 편한 길로.
안 편한 길로. 자, 앞에 잘 봐요. 나무 뿌리.
네, 나무 뿌리.
어, 우리들 조심. 어, 소리가 그래서 밟아 기도 없대.
무서워요. <laughs>
신발을 믿어라. 신발을 믿어라.
신발을 믿고 자신감 있게 내려오라 그러는데 저는 저를 못 믿어서 늘 저렇게 주문을 외우듯이 내려옵니다.
뒤에 다 따라오고 있죠?
네. 제가 원래 운동신경이 너무 없어서 아기 때 그냥 조금만 뛰다가도 맨날 넘어지고 밟히고
엄청 하셨구나.
제 몸을 못 믿는 거예요. <laughs> 네.
다 왔죠? 자, 오른쪽.
오른쪽. 먼저 가만히
마지막 돌길 다운힐 구간은 제가 좀 무서워하는 구간이라서 천천히 갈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리듬 타서 내려가는 거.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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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그래서 앞에 분들 먼저 보내고 저는 카메라에서 점점 멀어집니다.
마지막에?
어머나!
내리막에는 힘이 나와.
오, 내, 내리막 잘하시네.
어머나!
일마 잘해.
네. 어, 희망을 보았어요. 마지막 뻥이 아니겠구만.
신나, 신나. 앞에 서야 돼. 아, 진짜 빨라.
프리덤!
저는 끝끝내 엔딩 카메라에 못 잡혀서 급하게 사진으로 마무리합니다. 지구 언니랑 또 만나요.